성명서. 정부와 국방부, 해군은 정녕 강정마을 주민들과 제주도민들, 온 국민의 바람을 짓밟으려 하는 것인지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다. 더군다나 각계각층의 간절한 호소에도 불구하고 구럼비 바위를 뚫어 대량의 폭약을 집어넣고 산산조각내려는 폭파 기도는 국민마저도 짓밟겠다는 극악무도한 범죄 행위에 다름 아니다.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은 단지 해군기지를 포장하, 포장하기 위한 이름에 불과하다는 점을 이미 증명된 바 있다. 그동안 강정마을 주민과 제주도민, 온 국민을 기만하면서 강행해온 제주 해군기지 건설 사업에 대하여 배신감을 넘어 극도의 분노를 느끼게 해왔음을 이명박 정부와 국방부, 해군은 이제라도 깨닫고 대오각성해야 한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군함 정박지인 해군기지 건설, 미국의 압박에 굴복하여 추진되고 있다는 의문으로 가득한 제주 해군기지 건설을 위하여 천혜의 구럼비 바위마저 폭약으로 깨부수고 콘크리트를 쏘아 붓는 것도 모자라 이제 구럼비 바위 전체를 폭파하겠다고 덤벼드는 이 행위는 이 시대의 탐욕과 무지가 빚어내는 무서운 죄악의 다름 아님을 다시 경고해두고자 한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는 모든, 모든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이 땅에 평화의 기운이 가득하기를 염원해왔다. 강정마을과 제주도민 사이에 분열과
제가 대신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신부님의 울컥한 이 서러움을 대신할 길이 없어서 제가 위로 차원에서 낭독해드리고자 합니다. 강정마을과 제주도민 사회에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며 커다란 고통과 상처를 안겨주고 있는 제주 해군기지 문제도 대화와 소통을 통하여 평화적으로 그 해결점을 찾아줄 것을 요구해왔다. 그러나 정부와 해군은 이러한 염원을 무시하고 지역 주민과 온 국민을 기만하면서 공권력을 동원하여 인권을 유린하고 차마 상상하기조차 힘든 온갖 악행을 일삼아왔음은 주지의 사실이다.
생명의 하느님, 평화의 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그리고 신앙의 이름으로 우리는 구럼비 바위 폭파 기도를 당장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오 년 넘게 고통을 겪고 있는 강정마을 주민과 또한 강정마을 모두에게 죽음을 요구하지 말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한다. 이 생명의, 이 땅의 생명과 평화를 애호하는 대다수의 국민의 한결같은 염원에 응답하여 구럼비 바위 폭파 기도를 당장 중단하라. 우리 천주교, 제주교구 모든 사대단, 사제단과 수도회, 신자 모두는 구럼비 바위 폭파 기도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대응해 나갈 것임을 천명한다. 이천십이 년 삼월 칠일 천주교제주교구 사제 수도단 일동 이상입니다.
예. 지금 우리 그 제주교구 사제 젊은 신부 일곱 명이 연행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강정마을 주민들 역시도 지속적으로 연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기자 여러분, 강정 주민들을 우리가 지키고 살려야 합니다. 그리고 제주도민의 그 염원과 뜻을, 그리고 제주도민의 자존심을 우리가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주교구 사제단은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고난과 십자가의 길, 가난하고 억눌리고 상처받은 이들 곁에 있던 예수님의 뜻에 따라 가지고 강정 사람들의 그 고통과 아픔을 같이 하기 위해서 강정마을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강정 주민들의 그 아픔 속에 저희들이 함께 할 겁니다. 같이 제주도민의 자존과 제주도민의 그런 어떤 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기자 여러분들도 정말 그 무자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이 공사 강행을 우리가 막고 정말 제주도가 제주도의 진정한 가치를, 정말 평화와 생명의 가치를 지키는 그러한 섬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을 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는 기자분들 질문하시면 질문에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그 어떤 조치가 좀 필요하다라고 보십니까?
예.
뭐 공사 중단 외에 제주도에 뭐 요청한 사안이라든지 좀.
공사, 예. 그래서 그 제주도지사와 그리고 그 도의회 의장과 양당 대표는 제주도민의 그 대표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공사 중단을 요청한 것은 도민의 뜻이고 거스를 수 없는 도민의 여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민의 의사를 완전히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공사를 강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도민의 뜻을 짓밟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도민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왔듯이 정말 꾸준히 생명과 평화의 운동 같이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구럼비가 발파되고 강정 사람들의 고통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강정 사람들 곁에 가가지고 그들이 때리면 맞고 그리고 구속되면 구속되고 그러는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차원에서 우리 천주교 제주교구가 늘상 해왔던 생명과 평화를 지키기 위한 모든 수단과 교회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정말 비민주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러한 모든 행위를 이렇게 분절하고 정말 그 생명과 평화의 섬을 이룰 수 있는 조치를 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아침에 그 지사를 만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그때 뭐 주요 내용이 어떠했고 그리고 그 가장 관건인 뭐 공유수면 매립 정지라든 여러 가지 부분들을 지금 법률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도에서는 얘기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가능성 아니면 도의 반응은 어땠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도의 그 반응은 에, 그 공사 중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당위성에는 확실히 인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공무원들 역시도 어, 이 시점에 있어 가지고 정말 그 구체적인 그 중앙정부를 향해서 구체적인 결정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인식을 해가지고 그의 공, 그런 문제에 대해 가지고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고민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 적어도 오전 내에는 에, 그러한 어떤 그 가시적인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에, 이렇든 저렇든지 간에 에, 그저께 도지사와 도의회 대표와 양당 대표가 공사를 중단한 것을 요청했다라고 하는 사실은 에, 지금 이대로 정말 제주도민의 그 의사와 상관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에, 도민들은 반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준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본다라고 하면 에, 정부는 에, 정말 지금 당장 공사를 중단해서 제주도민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려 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공사를 하는, 추진하는 그런 부분들을 해야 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모든 수단과 방법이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궁금해할 수 있거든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교회적인 방법으로는 우리가 그 사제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그 신앙적인 방법은 희생입니다. 어, 그 희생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쓸 수 있겠지만, 그러나 교회적인 방법에서 최고의 희생은 단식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교회적인 방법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행위는 뭐 여러 가지 그 십자가의 길이라든지 아니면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어떤 그런 그 기도의 방법들, 그리고 평화적, 평화로운 방법으로서의 대항과 항거, 이러한 것들을 이제 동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